안녕하세요. 오늘 1월 달인데도 너무 따십니다. 저희 엄마하고 같이 황금사철 밭에 왔는데요. 얘들은 내년에 나갈 건데 저희가 이쪽에 있는 밭에는 꽁꽁 숨어난 <laughs> 밭입니다. 여기에는 저희가 지금 몇 년째 3번 정도 밀었어요. 내년 봄에 나갈 얘들인데요. 겨울철인데도 이렇게 보면 앙상하니 지금 다들 겨울이라서 풀도 없잖아요. 근데 여기는 노랗고 여기는 예쁘죠? 개나리처럼. 얘 이름은 황금사철. 황금사철인데 요 보시면은 노랗게 개나리가 피듯이 겨울철인데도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저 뒤에 보시면은 얘 황금사철하고 짝꿍인데요. 쟤는 홍가시 레드루비입니다. 빨갛죠? 여기는 노랗고요. 자, 이쪽에 있는 나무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가 지금 한 번도 이쪽에는 소개를 안 해, 거짓말 안 해드리고 저희가 판매를 안 했는데 내년이 아니고 올해 봄에 지금 이제 3월 달부터 판매될 애들인데요. 보시면은 다른 데 밭하고 틀리게 한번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자세하게. 여기 보시면은 목지에서 올라오는데 나무가 아주 아주 조경수 독립수처럼 이렇게 맷지가 뭐 보면 10지 이상으로 올라와 있어요. 풍성하게 올라와 있습니다. 하나하나 다 그렇죠. 이제 이유가 저희가 3번을 밀었어요. 저희가 여기를 보면은 여기에서 3번을 밀었기 때문에 폭이 아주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보통 황금사철은 2지에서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여기 뭐 대충 다 똑같지만은 요 한 나무만 봐도 요거 한 나무에서 여러 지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와, 얘는 10지 이상입니다. 오, 보이시나요? 요것도 보면은 한 나무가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많이 열려 있어요. 독립수라고 보시면 돼요. 거짐다. 그래서 얘들은 지금 규격은 저희가 60, 60, 80, 보통 평균 60, 80인데요. 적은 거는 30이지만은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끝순, 나무를 볼 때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끝순으로 규격을 잽니다. 이게 끝에 나온 순으로 해서 이렇게 규격을 하기 때문에 저희가 평균 이쪽에 있는 밭에는 60으로 저희가 이제 한 50도 되고요. 엄마 뭐라고?
60대는 별로 없어.
60으로 밀면 안 될까?
80으로 나가야 돼.
어?
80으로 나가야 돼.
80으로 나가라고?
60짜리 별로 없어.
다 80으로 밀어보라고? 엄마 여기 재는 거 있는데 한번 재볼까? 재보세요, 엄마. 한번 요걸로 재보세요. 내가 뭐, 아, 요 위로는 다 80이네. 아, 요 안으로 들어오니까 다 80 맞네, 엄마. 오, 겨울철에도 얘가 많이 크네. 그지?
될 것도 없어. 80도 밀면 돼. 봄에는 더 커.
<laughs> 저희 엄마 말씀이, 저희 엄마가 50년째 농사를 짓고 있는데 잴 것도 없답니다. <laughs> 그냥 80으로 밀면 된다는데 봄에 되면 더 크기 때문에 1m까지 나간답니다. 얘들은 지금 겨울인데도 크고 있어요. 아따 얘는, 와따 얘는 뭐 1m 20 넘을 것 같아요. 막 저 배꼽 이상으로 올라갑니다. 저희가 이쪽으로는 아마 제일로 좋아하시는 분들이 농원에서 제일로 이 나무를 탐을 냅니다. <laughs> 개인분들도 다 좋아하시는데요. 이쪽으로는 홍가시 레드루비이고요. 이쪽으로는 황금사철인데 만주 정도 있어요. 다 한 나무만 봐도 모든 게 다 이렇게 독립수처럼 여러 지로 해서 올렸습니다. 겨울철 지금 1월달인데도 와, 완전히 노랗게 개나리처럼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이쪽으로는 다 08, 80이 나오고 있네요. 봄 되면 1m까지 나올 것 같아요. 평균 60에서 80, 이쪽으로 다 80입니다. 뭐 적은 것도 저희가 보면은 적은 것도 40 있어요. 이런 애들은 30, 30도 있습니다. 30부터 해서 보통 저희가 밀어놨다는 말은 이렇게 해서 여러 지로 올라와 있는데 한 지만 이렇게 쭉 올라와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큰 거로 봐야 됩니다. 세 번 저희가 밀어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너무 예쁘네. 황금사철입니다. 사계절 내내 잎이 떨어지지 않고 이렇게 노랗게, 위에는 햇빛을 받아서 노랗고 밑에는 이제 녹색이고, 이렇게 밑에는 녹색이고요. 위에는 노랗게 햇빛 받은 데는, 이쪽에 있는 밭에는 처음부터 저희가 하우스 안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완전히 노지입니다. 노지에서 키웠기 때문에 냉한성도 강하고요. 추위에 강해서 뭐 영하 20도까지 견디는 나무입니다. 황금사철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저희가 이쪽에 있는 밭에는 채소 천주부터 상차 작업 해드리고 있는데요.
얘들은 여기만 몇 군데만 얘들이 좀 섞여 있는데 얘들은 줄사철이라 그래요. 조금 틀리죠? 줄사철. 이렇게 줄사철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조금 틀리죠? 얘들 몇 개만 있어요. 많지는 않습니다. 요건 캘 때 저희가 구별을 해서 캐드립니다. 황금사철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미리 예약이라든지 받고 요즘에도 가장 많이 나가는 나무입니다.